안녕하세요 여러분, Rickview입니다. 드디어 갤럭시 Z플립, Z플립 가지고 왔습니다. 자, 카메라 위치를 좀 바꿨습니다. 바로 박스를 한번 보고 넘어갈게요. 일단은 뭐 갤럭시 폴드처럼 뭐 특별한 박스가 아니라 일반적인 S 시리즈나 노트 시리즈처럼 박스가 되어 있고요. 측면에 갤럭시 Z 플립 이렇게 새겨져 있습니다. 그나마 조금 차별화된 거는 여기가 이제 파여져 있다는 건데요. 이렇게 그거 말고는 뭔가 특별한 느낌은 없기는 해요. 바로 한번 개봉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 자, 아까 말씀드렸던 여기 <laughs> 파여져 있는 부분, 이렇게 박스를 열면 플립 이런 느낌으로 보여지네요. 짜자잔. 갤럭시 Z 플립을 만나보세요. 모바일 혁신을 위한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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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갤럭시 Z 플립 같은 형식으로 이렇게 보조 박스가 상단 커버에 들어있고 안에 뭐가 들어있는지 한번 볼게요. 짜잔, 이렇게 빼면은 간단 사용 설명서와 그리고 Z 플립 전용 케이스가 들어있습니다. 이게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살짝 어두운, 투명이라고 해도 되는데 살짝 톤이 어두운데 아무튼 이렇게 젤리는 아니고 폴리카보네이트 형식 케이스가 들어있고요. 데이터 옮기기나 간단 사용 설명서 이런 거 들어있고요. 자, 이렇게 싹 들면 주의사항이나 이런 내용이 있는데 굳이 뭐 볼 것 같지는 않고요. 자, 특별한 서비스를 뭐 제공을 한다. 24시간 뭐 전화, 파손보험 1년 이런 내용이 들어있고요. 뭔가 신경을 썼다는 거는 이런 각종 브로셔를 통해서 느낌이 오긴 옵니다. 자, 이제 고속 충전기가 들어있는데 이게 노트 10, 노트 10 플러스에 들어있는 그런 25W 고속 충전기는 아니에요. 9V 출력을 해주는 그런 일반적인 고속 충전기가 들어있네요. 아하, 요거는 Type C to A 데이터 옮기는 거. 그리고 요거는 USB Type C to C 케이블, 아, C to A 케이블이군요. Sound by AKG. 갤럭시 버즈가 들어가 있기를 조금 기대를 했었는데 아쉽게도 들어가 있지는 않습니다. 그 대신에 이렇게 노트 10에 들어있는 거네요. Type C로 케이블이 되어 있는 AKG 번들 이어폰, 그리고 ear tip도 꼼꼼하게 잘 챙겨줬습니다. 자, 사실상 메인 주인공은 이 녀석이니까 조금 더 집중해서 보도록 합시다. 사사 이렇게 떨어져 나갑니다. 네. 자, 요런 느낌입니다. 블랙이긴 한데 미러 블랙이라고 해서 살짝 남색과 블랙톤 그 사이의 느낌이에요. 그러면 그렇죠. 이쪽은 약간 blue틱한 컬러가 나오고 전반적으로는 블랙인데 약간 blue black이다 그런 느낌이 더 맞는 것 같습니다. 전면에 카메라 보이고요. 여기 작은 LCD 창.
요게 좀 아쉽단 말이죠. 근데 전반적으로 저는 퍼플보다는 이 컬러가 더 예쁘다고 생각을 했던 게, 퍼플은 뭔가 <laughs> 좀 화려한 느낌인데 얘는 묵직한 느낌이랄까요? 이렇게 블랙 컬러지만 빛을 받음에 따라서 이렇게 블루 컬러도 보여주는 이런 느낌이 저는 좀 좋다고 생각을 했어요. 이렇게 저기 푸른 느낌. 자, 대망의 첫 폴딩. 짜잔, 이렇게 접힙니다. 접히면 제 손이 좀 크잖아요. 이렇게 이런 느낌이고, 아이폰 11 프로랑 봤을 때 한 요 정도? 딱 요 반틈 접은 느낌이죠. 이렇게. 갤럭시 노트 10 플러스 같은 경우는 조금 더 슬림합니다. 요런 느낌, 요 정도 느낌. 그리고 아이폰 11 프로랑은 얘가 조금 더 크죠. 느낌. 자, 전원을 키면서 조금 더 디테일하게 보도록 할게요. 삼성 갤럭시 Z 플립 Powered by Android. 측면에 보시면 여기에 지문인식 버튼 겸 홀드 버튼 여기 들어가 있고요. 볼륨 버튼 들어가 있고, 안테나 띠들이 조금씩 보입니다. 여기 유심 트레이가 들어있고요. 하단에 보시면 USB Type-C 이렇게 들어있고, 그 다음에 스피커 홀, 깜짝이야,
더 쉽게 갤럭시를 설정할 수 있도록 제가 안내해 줄게요.
보조 마이크, 상단 펀치 홀 위에 스피커 소화부가 한 개 더 있고요. 근데 이게 듀얼 스피커는 아니라고 해요. 이것도 테스트를 좀 해보면서 써봐야 될 것 같은데, 삼성에서 자랑을 했던 먼지 한 톨 들어가지 않도록 만든 새로운 힌지. 확실히 모토로라 제품과 비교를 했을 때 꽉꽉 메어져 있는 느낌이에요. 보시면 저 빈틈없이 힌지가 이렇게 예쁘게 되어 있고요. 그래서 열 때는 약간 이런 느낌, 이런 느낌. 그리고 저는 이게 좋았어요. 한 손으로 이렇게 뭔가 뻑뻑하긴 한데 <laughs> 한 손으로 열 수는 있어요. 이렇게 접히기도 하고. 이건 약간 손이 크신 분들한테는 좋을 것 같은데, 한 손으로 여는 거는 사실 여기 액정이 기스날까 조금 걱정인데, 닫을 때는 이렇게 닫을 수 있습니다. 이 힌지는 예전에 폴더폰처럼 탁 닫히는 게 아니라 이게 flex mode라고 해가지고 중간중간 원하는 위치에서 세울 수 있게 만들었기 때문에 확 닫히는 느낌은 아니에요. 거의 한 요 지점에서 살짝 힘이 들어가는 거고, 요 정도? 여기서. 네, 나머지들은 이제 실제로 손의 힘을 이용해서, 아, 여기도 여기 요 정도에선 자동으로 열리는구나. 요 정도. 여기서부터는 이제 멈추는 거죠. 원하는 모드에 원하는 각도로. 아, 신기하네. 자, 여기 시계 이런 게 보이고, 요것도 다양하게 작동이 된다고 하니까 다음 리뷰에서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갤럭시 Z 플립 미러 블랙 색상 간단한 unboxing 여기까지 하고요. 또 준비를 하고 세팅을 해가지고 다음 리뷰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